걸어서 동유럽 여행 구 일차 짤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짤스 성과 시내 전경 그리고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합니다. 짤스 카드는 사용시간, 종류에 따라 가격이 다릅니다. 우리는 사십팔 시간 카드를 구입, 모차르트 생가 입장부터 사용했습니다. 대중교통과 거의 모든 관광지가 이 카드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유여행 시 강추입니다. 알프 호른을 연주하는 길거리 음악가, 저걸 어떻게 불지? 짤스 대성당에 들어가 봅니다. 역시 짤스 카드. 이곳은 모차르트가 세례를 받은 곳입니다. 화려한 로마네스크 양식의 건물이 아름답지요. 일곱 개의 파이프 오르간에 육천여 개의 파이프가 사용되었답니다. 한 번쯤 들어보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곳에서 모차르트 아버지도 성가 연주를 하였답니다. 거리의 체스판, 넷플릭스 영화 퀸즈 갬빗이 생각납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우리는 패스. 황금공과 그 위에 사람 인형이 있습니다. 저 공 위에 있는 사람은 모차르트랍니다. 산악열차 푸니쿠라를 타고 짤스성으로 올라갑니다. 짤스카드 이용 무료. 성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짤스 도시의 모습이 파란 하늘과 함께 가슴을 확 트이게 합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계단을 천천히 올라갑니다.
성안 마을을 이곳저곳 둘러보고 이제 다시 시내로. 이제 거리에 보라색 조명도 들어오고 짤스부르크의 아름다운 야경이 펼쳐집니다. 낮에 보아두었던 민휘산 현대미술관 가는 엘리베이터를 짤스카드를 이용하여 올라가서 멋진 짤스의 야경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합니다. 다음 영상은 운터베르크 전망대, 재미있고 아름다운 헬브룬 궁전, 또 다른 짤스의 멋진 이곳저곳을 기대하세요.